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방금 보신 거 맞죠? 네. 공간 이동하셨. 네. 네, 아, 너무 감사하고 저희 이렇게 사 주차 됐는데도 이렇게 꾸준히 찾아주시고 이렇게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영화 인질은 여름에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가을 선선할 때까지 이렇게 꾸준히 잘 되고 있어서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날씨가 좀 선선해졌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명절도 잘 보내시고 저희 인질도 꾸준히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조금 앞으로 와서 사진 한번 찍고 저희 또.
네.
호정 언니. 와.
와.
호정 언니. 잘생겼다. 호정 언니.
기자회견장에
이호정
이호정 인기 거품이다. Unbelievable.
네, 감사합니다. 저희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잘생겼어.
감사합니다.